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사랑, 이게 가장 여기에 근거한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이라고 하는 율법의 큰 명제 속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이웃에게는 의를 행하며 이것이 기초가 된 삶을 살아갑니다. 그것이 성화의 삶 속에서 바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살아가는 동안 이해타산, 나중심의 삶, 남들을 배려하지 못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거를 조심합니다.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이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게 아닌데, 그리고 오히려 베풀고 나누고 섬기고 나눠주고 하는 이런 관점에 살아갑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보상이 있는 삶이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이 나에게 베푼 사랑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살아가는 동안 이렇게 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고 이것은 내가 손해보는 일이 아니다 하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살아가는 내내 우리의 삶에는 연약한 자들과 모든 관계 속에서 그들과 좋은 관계를 맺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주는 자로 서 있기 때문입니다. 배려할 줄 알고 생각의 폭도 넓어지고, 이게 그리스도인입니다. 근데 여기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7절에 이 사람은 여기 가난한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난한 자의 모든 형제들은 그를 미워한다 라는 뜻인데, 이 미움을 받거든 가난한 자는 그의 형제들에게 미움을 받는다. 그들이 미워한다는 거예요. 그들이 그를 미워한다. 능동 완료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완료형으로 기록된 것은 대부분 뭐냐면 특징을 묘사한 겁니다. 이게 일반적인 진리를 나타내는 완료형으로 볼 수 있는데 완료형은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가난한 자에 대해서 모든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어떻게 생각한다는 겁니까? 미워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샤네라는 말은 증오한다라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샤네 능동 완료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모든 사람들이 가난한 자를 미워하는 것은 인간의 본성이라는 거예요. 그는 누가 뭐 얘기할 것도 없이 너나 할 것 없이 다 비슷하다는 겁니다. 이게 인간의 본성에 자리한 하나의 특징으로 불변의 기정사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저 이렇게 성장하면서 이제 같은 동네에서 큰 사람도 있고 한 집에 뭐 어느 집은 그냥 형제가 뭐 남자만 6명씩이나 있어요. 그 집하고 만약에 이렇게 해도 이렇게 친구들끼리 이렇게 하다가 잘못해가지고 싸움이 한번 붙으면 큰일 납니다. 왜냐면 남자가 6명씩이나 있으니까 그건 잘못하면 맞아 죽어요. <laughs> 아주 큰일 납니다. 근데 그런 형제가 친밀하게 성장했을 것 같은 형제인데 뭐를 했냐면은 염도하고 장례식장에서 이런 거를 하는 이제 주로 그 일을 했던 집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흩어지게 되는데 한 그 중간 정도 되는 형제, 그러니까 한 사람이 사업을 하다가 부도가 났어요. 근데 어떻게 됐냐면 결론을 얘기하면 제가 이제 교회에서 뭐를 했었냐면은 우리 성도들하고 가서 그 수원 역전에서 그 노숙자들 밥을 해주는 걸 한 몇 년 한 적이 있습니다. 교회에서 밥을 해서 거기 가서 우리가 정한 날 가가지고 배식하고 이렇게 했던 적이 있는데, 어느 날 이제 저는 이제 가서 밥 해주고 하는데 이제 같이 이제 가야 되니까요. 이제 같이 인솔해서 가서 있는데 어디서 많이 보던 사람이 줄을 서 있는 겁니다. 보니까 제가 아는 형이에요. 여기 어쩐 일이죠? <laughs> 그랬더니 자기 얘기를 하는데 뭐라고 얘기하면은 이제 그렇게 됐다 그러는 거예요. 그렇게 된 게 뭐냐면은 사업하다 망하고 결혼해서 헤어지고 자식들 다 뿔뿔이 흩어지고 그다음에 형제들로부터 외면당한 겁니다. 그래가지고 그 자리까지 왔는데 뭐 그냥 막 참 어떻게 어처구니 아니 형제들이 있잖아. 여섯 형제나 있는데 다 뭐해? 내가 그랬어요. 그랬더니 찾아갔는데 뭐 너나 부도나고 말아야지 우리까지 부도날 수는 없지 않냐. 그냥 우리는 이 상태에서 그냥 끝나는 걸로 하자. 그래가지고 정리가 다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지금 노숙자로 전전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밥 먹으러 온 거예요. 얼마나 안타까운지. 이게 만일 그 집이 예수 믿는 가정이면 어떻게 됐을까 하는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그랬으면 예수 믿는 가정은 좀 달라야 될 줄 믿습니다. 그때는 어떻게 해요? 돌아봐야 되는 겁니다. 섬겨줄 수 있어야 됩니다. 제가 오늘 이 얘기를 하는 것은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의 사람들은 이게 고정적이라는 거예요. 이게 완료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누구나 다 말할 것도 없이 가난한 자는 형제들에게 미움을 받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기다 하물며 친구야 그를 멀리하지 않겠느냐. 당연하다는 겁니다. 부모 형제도 어떻게 해요? 그 친밀한 형제도 어떻게 해요? 외면하는데 친구는 말할 것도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 그를 멀리하지 않겠느냐. 따라가며 말하려고 할지라도. 이 따라가며라는 말이요, 메라테프라는 말인데 라다프라는 단어를 한번 여러분 들으셨을 겁니다. 시편 23편에 보면 주의 인자하심과 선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라는 단어에 라다프라는 단어입니다. 군사용어예요. 추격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인자하심과 선하심을 나에게 완성시키기 위해서 추격하는 것은 은혜입니다. 근데 이거는 거꾸로 된 거예요. 사람이 좀 도움을 받으려고 친구를 계속해서 어떻게 해요? 추격하듯이 쫓아갑니다. 그런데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따라가며 말하려 할지라도 그들이 없어졌으리라. 완료형입니다. 그래서 뭐 그럴 수 없다. 전혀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불가능하다. 그 얘기를 강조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살지 말라는 겁니다. 세상 세태는 이렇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렇게 살면 안 된다. 그래서 이기적인 탐욕의 노예로 살아가는 삶의 자세를 버릴 것을 교훈하고 있는 겁니다.
이해타산은 사람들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부성애도 있고 모성애도 있고 형제간의 사랑도 돈이라고 하는 이해타산의 벽을 넘지 못하고 무너져버리는 경우가 대단히 많습니다. 그래서 부모든 형제가 됐든 부모도 있고 형제도 있는데 어떻게 고아원 보내고 있고요. 이런 고아원에 버려지는 아이들이 늘어나고 있고 병든 노부모를 학대하고 방치하는 자녀들이 점점 늘어납니다. 그래서 저는 전에도 그랬지만 늙은 노모에 대해서 이 자세를 이렇게 보면 제가 고개가 숙여져요. 그냥 아유 저 훌륭하신 분이다. 뭐가 어떻게 됐든 그 사람 어떻게 했다든 간에 하여간 부모에게 태도만 딱 보면 그 사람이 고개가 그냥 절로 숙여집니다. 아유 훌륭하신 분이다. 왜? 그게 하나님 보실 때 아름다운 거니까. 부모에게 효를 향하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반드시 그렇게 살아가야 돼. 예수 믿고 모른 척하면 안 됩니다. 제가 이제 전도사 생활을 하는데 안수집사예요. 그 교회 안수집사인데 그냥 치매가 걸렸다고 외딴 여기다가 가가지고 막 그냥 그렇게 보낸 거예요. 그러면 안 됩니다. 그래서 내가 그 안수집사 이병용 안수집사인데 집사님 그러면 안 돼요. 아버님 그렇게 모시면 어떻게 됩니까? 막 뭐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나 잘리면 그만이지만 <laughs> 여기 전도사 생활하면서 그런 말 하면 안 되는데 아유 보다 아유 그냥 열이 받으니까 안 되겠더라고요. 저러면 안 되지. 부모한테 그렇게 하고 뭐 하나님 앞에 무슨 기도를 하냐고 내가 그런 거 아니야. 잘못된 거라고. 그거 아니라고. <laughs> 그래서 성격대로 보고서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아유 못 견디겠더라고요. 그래서 아유 집사님 그러면 안 된다고. 부모님은 그렇게 보시는 사람이 어딨냐고 하면서 막 뭐라 그랬는 적이 있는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남들이 봐도 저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인데 상식의 선을 어떻게 저 사람 좀 다르겠지 하는 그 기대치를 여러분이 갖고 살아야 되는 겁니다. 남들이 나한테 뭐라 그럴까? 최소한 하나님이 나를 가지고 야, 너 어떻게 살았냐는 거에 대해서 그래도 동방에 욥이란 사람이 있었는데 내가 그에 대한 관심이 있다. 예, 이제 내가 보니까 참 훌륭하다. 이런 평가를 좀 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병든 노부모를 학대하고 방치하는 자녀가 늘어나고 이해타산의 관계를 넘어서서 우애도 우정도 인륜도 찾아보기 힘든 세상이 현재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입니다. 성경에서 이 같은 사람들의 심성을 단적으로 고발하는 내용이 나와 있는데 그게 욥이 처한 상황입니다. 욥이 동방에서 가장 큰 자입니다. 큰 재산과 명예를 소유했던 사람인데 욥기에서는 그가 이처럼 부유하고 번영한 당시 사람들이 그를 어떻게 존경에 맞이 않았고 그 앞에서는 말조차 함부로 내지 못했다고 증언합니다. 그래서 욥기서 29장에 보시면요.
8절에서 10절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보고 젊은이들은 숨으며 노인들은 일어나서 서며 유지들은 말을 삼가고 손으로 입을 가리며 지도자들은 말소리를 낮추었으니 그들의 혀가 입천장에 붙었습니다. 아주 조용한 겁니다. 지금 누가 욥이 지나갑니다. 그랬던 사람이에요. 예, 그런데 어때요? 근데 좀 달라지더라는 겁니다. 욥기서 19장에도 보시면요, 그냥 모든 것을 다 잃고 어려움에 빠지게 되니까 사람들이 그를 멀리하고 멸시하고 심지어 그 친척 친구까지도 멀리하고 혐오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19장 14절부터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친척은 나를 버렸으며 가까운 친구들은 나를 잊었구나. 내 집에 머물러 사는 자와 내 여종들은 나를 낯선 사람으로 여기니 내가 그들 앞에서 타국 사람이 되었구나. 내가 내 종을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하니 내 입으로 그에게 간청하여야 하겠구나. 내 아내도 내 숨결을 싫어하며 내 허리의 자식들도 나를 가련하게 여기는구나. 어린아이들까지도 나를 업신여기고 내가 일어나면 나를 조롱하는구나. 나의 가까운 친구들이 나를 미워하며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돌이켜 나의 원수가 되었구나. 환경이 바뀌고 나니까요, 이렇게 됐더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이게 인간이 가지고 있는 본래적인 결과라는 겁니다. 가지고 있는 특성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그것을 완료형으로 써놓은 겁니다. 그래서 인간의 본성에 자리한 이 잘못된 이 특징, 이것은 세상 살아갈 땐 그렇게 살아가면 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는 이것이 합당치 않다는 거예요. 이걸 이런 삶으로 살아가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세상 흐름 따라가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돈보다 사람이 중요하고 재산보다 의리가 중요하고 계산하는 것보다도 사랑과 긍휼이 중요하고 내 주머니 채우는 것보다도 상대 필요를 채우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왜요? 한 영혼의 가치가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가치가 틀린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악하고 이기적인 생각, 세상의 조류를 우리는 살아가는 동안 단호히 거부하며 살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히려 물질주의와 이기주의에 사로잡힌 사람들을 향해서 그것이 얼마나 치졸하고 악한 것인지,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그것이 얼마나 더러운 것인지 그걸 우리가 어떻게 보여주며 살아야 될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이 하는 대로 똑같이 하면 되겠습니까? 그렇게 가면 안 돼요. 그래서 저는 늘 자꾸 반복해서 얘기지만 부모님에 대한 태도만 보면 고개가 그냥 숙여지고 그런 사람들은 존경합니다. 아, 훌륭하신 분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신앙의 여부를 뭐로 판단합니까? 부모 공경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 섬기며 사는 동안 세상 흐름 따라가지 마시고 하나님이 원하는 삶의 질서를 가지고 사시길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원하시는 사랑, 자비, 긍휼 이것을 삶에 실제로 행하고 사람의 본분, 의롭고 바른 삶의 길을 드러내야 됩니다. 마태복음 26장 15절 16절 보시면 내가 예수를 너에게 넘겨주리니 얼마에 주려 하냐. 그들이 은 30을 달아주거늘 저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이게 제자가 스승한테 할 일입니까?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은 버림받고 양심에 찔려서 어떻게 해요? 그냥 망하지 않습니까? 요한복음 6장 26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라. 우리가 이해타산이 아닌 진실한 사랑에 기초한 나눔, 섬김 이런 것을 실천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그렇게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살아가는 동안 가정에서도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긍휼이 흐르게 하는 삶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8절 보시면요. 이렇게 표현합니다. 지혜를 얻은 자는, 근데 여기 지혜라는 말이 호크마라는 단어가 있는데 여기서는 레브라는 단어를 씁니다. 마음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이 레브라는 마음을 쓴 것은 고대인들이 마음을 지혜가 거하는 자소로 여깁니다. 욥기 32장 8절 말씀대로. 그러니까 본문의 레브는 지혜를 의미하는 호크마 동의어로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혜를 얻는 자는 자기 영혼을 사랑하고 명철을 지키는 자는 테부나라는 말입니다. 테부나, 명철을 지키는 자는 복을 얻는다. 이 복도 아시레라는 단어가 아주 특징적인 단어가 있는데 여기서는 그 단어를 쓰지 않고 토브라는 단어를 많이 썼습니다. 행복, 번영, 뭐 아주 다양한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그래서 여기 본문 그대로 명철을 지키는 자는 복을 얻는다. 그래서 지혜로 번역된 원문의 표현에는 문자적으로 마음이라는 뜻을 지닌 단어가 사용됐고, 솔로몬의 이 말을 통해서 지혜를 의미하는 대표적인 단어인 호크마 대신 쓰면서 지정의를 포괄하는 인간의 내면을 지칭한 표현으로 쓴 겁니다. 그래서 이 마음을 이처럼 지혜와 동의어로 사용한 이유는 지혜의 근원이신 여호와를 경외하는 인간의 의지, 감정, 마음, 여기서부터 출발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얻을 수 있는 신적 지혜는 인간 영혼의 구원과 축복의 근거가 된다는 것을 생각해 볼 때 그것을 얻기 위해 애쓰는 자야말로 진정 자기 영혼을 사랑하는 자라 하기에 부족함이 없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요즘 웰빙이란 단어를 많이 씁니다. 사람들 사이에 화두가 됐는데 사람들은 물 한 컵, 밥 한 끼 먹을 때조차 건강을 위해서 각별한 신경을 씁니다. 몸에 좋다고 하면 큰돈 쓰기를 마다하지 않고 또 수고를 감내하는 열심도 보입니다. 이처럼 지대한 관심과 노력을 마다하지 않는 이유는 이것이 진정 자기를 사랑하는 행복한 미래를 보장하는 그런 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육신만 만족을 누리고 건강하다고 해서 행복한 것이 아닙니다. 정신만 맑고 뚜렷하다고 해서 모든 일이 행복하고 복된 것도 아닙니다. 우리 인생에는 그보다 더 결정적인 행복과 축복의 요인이 되는 한 가지 요소가 있는데 바로 그게 뭐냐면 영혼의 문제입니다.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바는 우리 영혼과 육체가 불가분의 관계에 있기 때문에 신령한 신적 지혜를 소유하고 참된 경건과 영성을 소유하는 참 성도의 길을 걸어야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을 위해 힘쓰고 애쓰지 않는다면 육신적인 웰빙, 정신적인 웰빙, 이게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죽이고 파멸의 자리, 심판의 자리에 내모는 결과에 이루고 말 것이다. 바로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혜를 얻는 자는 자기 영혼을 사랑하고 명철을 지키는 자는 그 삶에 토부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인생이 진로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행복하기를 원한다면 육적, 정신적 건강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신령한 지혜와 명철을 우리 내면에 간직하고 그 지혜의 가르침을 따라 살아가는 최선의 노력이 오늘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성도는 이를 통해서 주어지는 행복을 소유해야 되고 이를 통해 금생뿐만 아니라 내세에 이르기까지 영원토록 쇠하지 않고 끊어지지 않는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토부, 명철을 지키는 자는 복을 얻는다, 얻느니라 라는 이 단어가 여기 어떻게 보면 뭐뭐 할 것이다 라는 의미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명철을 지키는 자는 복을 얻은직하다. 그러니까 자기 영혼을 진실로 사랑하는 자가 되기 위해서는 지혜를 얻어야 되고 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명철을 지켜야 되는 것을 지적하고 있는 그런 교훈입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우리 신앙생활 이번 한 주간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다른 것보다도 우리 눈에 드러나는 확 이런 건 아니라도 일상 속에서 하나하나 하나님 보시는 아름다움으로 만져져 가야 됩니다. 만들어져 가야 되고, 그런 모습이 뭐냐면 가족 속에서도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도 나는 이 땅에서 어떻게 해요? 섬기며 살아가는 사람으로 불렀다. 나 중심이 아니라 이타적인 하나님 주신 복이 은혜로 흘러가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으로 불렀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의 흐름은 뭐예요?
아무리 형제관계라 아무리 친한 친구라고 해도 전혀 융통성이 없지만 나는 살아가는 동안 융통성이 있는 사람이다. 그들을 돌아볼 줄 알고 사랑을 나눌 줄 알고 그들을 배려하고 일으킬 수 있는 그쪽에 관심이 있고 최소한 어떻게 해요? 기도하고 빵을 줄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뎌야 되지 않겠습니까? 나를 알고 있는 나와 관계를 맺었던 사람이라고 한다면 이런 부분은 우리가 좀 더 깊이 숙고하면서 어떤 일들에 대한 결정을 내려야 됩니다. 그래서 긍휼을 행하지 않는 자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이 나에게 긍휼을 베푸신 것처럼 그 무한한 긍휼로 내 모든 죄를 덮어주신 것처럼 오늘 우리가 그의 연약함을 긍휼로 덮어주며 사는 그리스도인 아름다운 삶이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늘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